내가 어제 용님께 소원 구슬을 얻어서 시험에서 백 점 맞자고 했잖아. 그렇게 했으면 벌 안 서는 건데.
야, 그런 헛소리를 누가 믿냐? 난 안 해.
에이, 될지도 모르는 거잖아. 예. 일단 봐봐. 밤에 용님을 소환하면 용님의 구슬로 소원을 이룰 수 있대. <laughs> 이거를 이용해서 다음 시험에 백 점을 맞는 거야. <laughs> 다들 알겠지?
완전 좋아.
그럼 오늘 밤 학교에서 모이는 거다.
그래, 그러든가.
아니, 벌 서는 애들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?
어? 어?
야, 왜 이리 늦어?
<laughs> 미안, 미안. 이제 시작하자.
<laughs>
자. 음.
응?
야? 이 열주를 갖기 위해 날 부른 건가? 그럼 어디 날 잡아봐.
야!
어, 어.
에이,
무식하게 쫓아가기만 하면 아까처럼 당하기만 할 거야. 대책을 세우자.
대책 어떻게?
함정 같은 게 필요해.
이건 어때?
어.
오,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걸로 함정을 만들자.
우와! 오, 오, 우와!
어휴, 단순한 녀석들.
멋있다.
음, 음, 이상하네.
그러니까 왜 용이 오지 않는 거지?
혹시 학교에서 길이라도 잃은 건가?
어허!
에이!
어, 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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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뒤로 당겨!
아프잖아! 어? 영준아, 괜찮아?
영준아, 괜찮아?
어.
아? 드디어 우리가 시험에서 백 점을 맞을 수 있겠어. 이제 소원을 빌자. 우리의 소원은?
<laughs> 바보들, 진짜는 여기 있다고.
용서 못해! 어, 어.
어, 그 잠깐만 얘들아. 근데 우리 소원 구슬은?